자, 제가 생각할 때 러블리트임 하면 정말 대박 날 것 같다, 정말 효과 크게 볼 것 같다, 많이 볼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연예인분들이 가끔 있는데요. 오늘은 러블리트임이 잘 될 눈, 그리고 안 될 눈, 좀 효과가 적은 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러블리트임이 잘 될 눈, 효과가 큰 눈은 눈이 커야겠죠. 눈 자체가 크고 좀 돌출안이고 하면 대부분 전후의 변화가 크게 느껴집니다. 공간도 많은 경우가 많고요. 하지만 러블리트임이 잘 안 될 눈, 효과가 적을 눈, 전후 차이가 크지 않을 눈은 눈이 작고 깊은 눈입니다. 일단 눈이 많이 함몰되어 있거나 눈꼬리부터 이 뼈까지의 거리가 너무 가깝거나 아니면 제가 손이나 면봉으로 당길 때 잘 딸려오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단단한 피부를 가지신 분은 수술 후에 전후 변화가 좀 적게 됩니다. 일단 제가 하는 러블리트임은 눈꼬리부터 가장 먼 쪽 골막 안에 눈꼬리를 고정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꼬리부터 뼈까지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당연히 전후 변화가 큽니다. 하지만 눈을 자꾸 만지고 비벼서 실이 끊어지거나 피부가 늘어나거나 아니면 피부 탄력이 너무 좋은 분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서 시간이 몇 주 지나면서 약간 돌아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술하고 첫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까지의 경과 과정이 중요한데요. 돌아가거나 늘어날 피부는 이 시기 안에 초기 경과 때 모든 변화를, 대부분의 변화를 보이게 됩니다. 그래서 수술하고 두세 달 이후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거의 눈꼬리의 위치나 모양이 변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제가 생각할 때 러블리트임 하면 정말 대박 날 것 같다, 정말 효과 크게 볼 것 같다, 많이 볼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연예인분들이 가끔 있는데요. 먼저 3위부터 보시겠습니다. 네, 3위는 장원영 씨입니다. 자, 장원영 씨 눈을 보면 눈 자체가 아주 크다기보다는 얼굴이 작으시고 쌍꺼풀이 큰 편입니다. 그래서 눈이 커 보이죠. 근데 눈꼬리 쪽을 보면 전체적으로 눈 크기와 쌍꺼풀 크기에 비해서 가로 길이가 조금 아쉽고 눈꼬리가 살짝 올라간 느낌이 듭니다. 장원영 씨 같은 경우에 만약에 러블리트임을 하신다면 지금보다 눈꼬리 쪽이 훨씬 시원하고 길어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2위는 카리나 씨입니다. 카리나 씨 얼굴을 보면 일단 눈 자체가 굉장히 큰 편이고요. 눈동자도 큰 편이고 미간 사이의 거리나 쌍꺼풀의 크기나 여러 가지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눈입니다. 하지만 눈꼬리 쪽을 보시면 전체적인 눈의 밸런스에 비해서 조금 올라온 느낌이 들고 눈의 가로 길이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눈 자체가 큰 분들도 화장 전후, 눈화장 전후의 눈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이 눈꼬리의 길이와 위치 때문인데요. 러블리트임을 한다면 이 아이라인을 그린 것처럼 대각선 방향으로 눈이 조금 더 길어지고 시원해질 걸로 예상이 돼서 카리나 씨도 러블리트임을 하면 굉장히 잘 어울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는 안유진 씨입니다. 눈사진을 보시면 흔히 말하는 눈 자체가 크다, 눈이 굉장히 크다, 시원하다. 요즘에 상담할 때도 우리 안유진 씨 사진을 많이 보여주시는데요. 이렇게 큰 눈도 러블리트임을 하면 더 길어 보이고 시원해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러블리트임 하면 가장 큰 효과를 볼 것 같은 연예인 1위는 안유진 씨입니다. 네, 눈마다 러블리트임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, 러블리트임 하면 어느 정도까지 길어지고 눈꼬리가 내려갈 수 있는지 고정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나올 수 있는 모양도 정해져 있습니다. 만약에 내 눈이 러블리트임 할 수 있는 눈인지, 하면은 어느 정도의 변화를 보일지 궁금하시다면 병원에 예약 후 내원해 주시면 제가 정확히 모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러블리트임이 잘 될 눈, 안 될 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